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 그리지 마. 그래프 그리는 문제 안 나온다. 자, 근데 뭐는 핵심이야?
최대 최소 주기.
어, 그치. 최대 최소하고 주기만 푼다. 그럼 최대 최소하고 주기만 너희들이 하는데 하나만 더. 평행이동까지도. 평행이동까지도 풀게. 응? 자, 봐봐. 자, 최대값은 당연히 얼마니?
일.
어, 일이고. 최소값은 얼마일까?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일이고. 자, 주기는 얼마일까?
파이.
그치, 파이죠. 이 파이를 뭘로 나누면 돼? 이로 나누면 돼.
어, 이 마이너스 알겠어요.
자, 그리고 자, 요거 변형을 해야 되거든? y는 자, 사인, 자, 뭐로 묶어 빼? 이로 묶어 빼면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되지. 어? 그, 아, 이거 이로 묶어 빼면.
네?
요거 이로 묶으면 이렇게 변형되잖아. 아니, 평행이동 하려고, 평행이동. 야, 여기 x 자리에 뭐 들어갔어? x 빼기 이분의 파이가 들어갔잖아. 그지? 그러니까 원래 기본 함수가 y는 sin 이엑스였다고. 그럼 요 x 자리에 이렇게 들어갔잖아. x축 방향으로 뭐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알지? 요 x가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됐잖아. 그럼 x축 방향으로 뭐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그래프는 어?
그것까지 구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래프는 안 그려도 평행이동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거는요? 점근선 방정식?
그건 탄젠트만 있잖아.
그럼 y는 없네요, 저 지금.
어, y는 없어. 평행이동이. 자, 야, 됐지? 일 번.
네.
어? 자, 이 번 넘어간다. 야, 이 번 최대값 뭐니? 이 빼기 일, 그지? 그래서 얼마? 일이 되는 거고. 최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어서 마이너스 삼. 그치? 그 다음 주기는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x잖아.
네.
그럼 주기는 몇 파이?
이 파이.
어, 이 파이고. 자, 이거는 내가 평행이동 바로 얘기할게. 상수항에 뭐만 붙었어?
마이너스
어, 그럼 얘는 y축 방향으로 그냥 마이너스 일만큼만 평행이동 된 거야.
네.
그지? 어, 요거 그냥 상수항 그냥 그대로 읽으면 돼. 아니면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볼 수도 있거든, 이렇게. 어, 굳이 뭐 그럴 필요는 없겠지?
네.
어, 그러니까 y 자리에 y 플러스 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응. 자, 얘. 야, 여기서 점근선 안 물었잖아. 어, 점근선 특별하게 찾진 않는다.
네.
응? 자, 봐봐. 얘는 주기만 찾으면 돼. 주기 뭐? 주기가 원래 파이잖아. 근데 x의 계수가 얼마야? 그치, 이분의 일이야. 그럼 너희들 이거 번분수하면 이분의 일분의 일분의 파이잖아.
네.
어, 번분수하면 뭐 돼?
이 파이.
그치, 이 파이가 되죠. 그럼 주기는 이 파이야. 어, 자, 그리고 너희들 이제 평행이동 할 때 탄젠트 한 다음에 뭐로 묶어 빼야 되냐면 이분의 일로 묶어 빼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 x 되지? 빼기 얘는 뭐 돼? 파이 되는 거 알겠어?
네, 두 번 더블 평행이동 다시 한번 해주세요.
어, 그 다음 더하기 일. 아니, 평행이동 아니고 병행, 요거 변형. 이분의 일로 묶어 뺐다고. x 계수로 묶어 빼면 x 되고 여긴 뭐 돼? 빼기 파이 되지.
네.
자, x축 방향으로 뭐만큼일까? 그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네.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일.
일만큼 평행이동 된 거야. 오케이?
Y는 일, Y는 일.
그 기본, 그치. 기본 그래프는 뭐였겠어? 탄젠트 이분의 일 x가 기본 그래프라고.
음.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뭐만큼? 일만큼 평행이동.
우리 기본 그래프를 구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기본 그래프를 알고 있어야지, 원래는. 음, 그럼 얘에서 이렇게 바뀐 거니까 x축 방향으로 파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오케이? 오케이? 음.
저거는 방정식이에요? 밑에는?
밑에?
아, 원래.
아니, 얘를 이렇게, 이렇게 바뀐 거잖아. 음.
네. 음, 음.
자, 그러면 얘들아, 저기, 유제 보이지?
네.
어, 유제. 평행이동 하지 마.
네.
어. 왜 그런 소리를 내지? 하지 말라는데? 어, 최대 최소하고 뭐만? 주기만 빨리 풀어봐봐.